안녕하세요. 지금 여긴 다낭의 아침이고요. 저희 다음 목적지는 어디로 정했다 했지?
<laughs> 저희는 지금 다낭 버스 정류장에 와 있고요. 버스 터미널에 가려고 합니다. 다음 목적지가 달랏인데 일단은 먼저 터미널로 가보겠습니다. 우리의 버스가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자! 오, 자리 있어.
한 명에 삼만 동?
얼마래? 삼만 동이라고? 버스가? 뭐야, 왜 이렇게 비싸?
리얼리?
어, 너무 비싼데?
만동에 협의했어. 내겠습니다.
그래, 그냥 타야지 뭐.
너 티켓? 티켓도 없는 거 보니까 외국인이 외국
어, 그냥 부르는 게 값이네. 에, 곱하고 있네. 그렇게 받으면 안 돼, 이 아줌.
버스 티켓에 가격이 안 적혀 있으면은 음. 흥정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다와. 네, 이곳이 매표소예요. 이제 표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내가
빠친코 같아요. <laughs>
버스 회사별로 도착지가 다 적혀 있고 그 가격도 같이 적혀 있어요. 달랏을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은 가격이 써 있고요, 왼쪽에. 그리고 오른쪽에는 시간이 적혀 있는데 십삼 에이치 삼십이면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출발한다, 이런 의미예요. 지금이 한 시 사십 분이기 때문에 십사 에이치 삼십 분 거를 예약을 해보겠습니다.
음. <laughs> 십사 에이치 삼십. Hello.
Hello. Only four 피엠? 네 시 거밖에 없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네 시간 끝이야. 뭐 어쩔 수 없지.
포 피엠. 지금 downstairs로 예약했는데 슬리핑 버스는 이제 길이 험한 데로 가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게 좀 더 멀미를 덜해서 아래, 어, 아래 두 개로 예약했어.
어. 일 층?
인당 만 사천 원 정도에 예약을 했고
어. 달랏 가는 티켓입니다.
영어를 할 줄 아셔서, 어, 뒤에서 버스를 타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가자.
버스 번호가 있는데 이 티켓에 차 번호를 적어줍니다. 그래서 이 번호를 보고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달랏?
달랏
달랏? 오케이.
에이 십일 십이. 저희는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열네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바로 뒤에 셔틀버스가 있어요. 이게 무료니까 택시 타지 말고 바로 이 셔틀버스를 타면은 호텔까지 안내를 해줍니다. 도착하고 씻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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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인사하지 마. 인사 너무 많이 했어.
<laughs> 지금 저희 야시장 가고 있습니다.
그래, 늘 그렇듯이 편집을 하다가 배가 너무 고파서 달랏 야시장 가가지고 달랏 피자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달랏은 피자가 맛있다고 하네요.
달랏 피자는 뭔가 달랏?
많이 달랏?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어, 시장 초입부터 사람이 되게 많아요. 어.
또 다른 거리로 나왔습니다.
오, 여기는 어떻게 사람이 더 많냐? 빨리 한번 찾아보자. 여기는 과자 같은 걸 파는 것 같고.
어, 피자 있다.
어, Hello.
How much?
Twenty?
자, 두 개를 먹어볼게요.
어, 이렇게 하시는구나. 어, 맛있겠다.
어, 앉아서 먹자.
아, thank you. 어, 되게 맛있게 생겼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기대되는데?
음.
음? 해물 맛이 많이 나네.
음.
해물이 되게 많이 들어갔고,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토스트인데, 해물 토스트? 이거 하나 먹으면 감질맛 날 것 같은데? 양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또 먹으러 가자. 음. 이거 한 입에 넣어야겠어.
또, 감사합니다.
아, 이런, 여기도 빵들을 이렇게 많이 파네. 아, 꼬치들도 되게 많이 판다. 오.
근데 꼬치는 보통 골라가지고 식당에서 먹나 보다.
이거 뭐야, 어묵이네? 음. 이건 뭐야? 꼴뚜기인가?
어, 꼴뚜기인가 보다.
<laughs> 아, 여기서 고르라고?
갈까 한번?
구경 좀 할게요.
아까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이스크림.
아, 진짜 먹고 싶은 거 많다. 타코야키 한번 더 가보자.
저 초입부에 다파케 있어. 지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단께요.
<laughs> 빨리 가잔게요.
How much? 어때? 어때?
아, 똑같네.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할게.
어, 어.
One, one.
One, one. Fifty, 가, fifty possible? Fifty? 안 돼?
인기가 많아서 흥정이 안 됩니다.
<laughs>
현지인들도 같은 가격도 내고, 음, 우리가 실제로 받고, 인기가 너무 많아.
어, 우리가 봤어. 그 계산하는 걸 봤어. 어. 여기 딱 한 군데 있네, 이게. 아마 이런 야채들을 넣어서 먹는 것 같은데.
야, 어,
아우, 벌써 군침 돌아.
터 잘 잡으셨네.
<laughs> 잘라주시네.
가위가 있으시.
아, 먼저 받아.
잠깐만.
대망의 다코야키.
그리고 우리나라랑 다르게 칠리가 들어가.
어. 아, 칠리 소스?
음, 곧 있으면 칠리를 뿌리실 거야. 대신에 가스오부시가 없습니다.
아, 그러네. 가쓰오부시가 없네. 어, 이거 받아줄래?
잠깐만.
이거 한번 딱. 오야, 비주얼이. 아니, 저기 앉을 데가 없어서 그냥 쭉 걸어서 이런 길바닥에서 그냥 앉아서 먹고 있어요.
자, 먼저 이거.
일단 냄새는 우리 슈퍼에서 옛날에 먹던 그 하키 그 냄새가 나거든요. 계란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어우, 잘 드시네요.
음. 근데 맛은 밀가루 맛이 너무 강해. 그래서 안에 그 야채 내용물이 잘 맛이 안 나는 것 같아요. 피자보다 만동은 더 비싼데 저는 비추해요. 그냥 피자를 두 개 드세요. <laughs> 자, 다음은 다코야키예요.
음. 표현이 좀 별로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laughs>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습니다.
이 바깥에 소스가 너무 강해가지고 안에 맛이 잘 안 느껴져요.
음. 무슨 소스가 제일 강해?
칠리 소스가 일단 강하고, 음.
칠리 소스가?
안에는 솔직히 말하면 약간 그냥 밀가루하고 계란 맛이 나고, 우리나라 타코야키처럼 문어나 뭐 이런 게 씹히는 게 없어서 잘 범벅된 밀가루 빵 먹는 느낌.
<laughs> 음. 아, 그래? 나도 하나만 줘봐.
음, 뭐 무섭다 이거.
밖에 겉에 그 반죽이 너무 두껍네.
음, 그래서 사실 삼만 동 주고 먹기에는 아쉽기도 하고
그냥 이거 두 개가 저희가 육만 동 나왔거든요? 그 돈으로 피자 세 개 드세요.
정말로요.
음.
How much one?
자, 이게 요거트인데 이렇게 낱개로 포장해서 파나 봐요. How much?
One, one, ten, one, one.
Ten?
오케이.
만동?
하나만 먹어보자.
여기 요거트.
둘 다 건강에 좋은 건 별로 안 먹습니다.
다른 가게를 보니까 요거트를 따뜻하게 먹는 것 같더라고요. 끓여서. 여긴 좀 약간 차가울 것 같아서 저희가 식혀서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여긴 아주 지금 차가워요.
차가워? 요거트는 차가워야지.
제가 한번 일단 쓰레기를 버리고 먹어볼게요.
그럼 먹어봐. 자, 생긴 건 그냥 요거트예요. <laughs> 자, 요거트가 유명한 달랏은 어떻게 다를까요?
약간 일반 플레인 요거트 맛인데 좀 달아 많이.
어, 어. 달아?
음, 맛있어.
달랏에서 먹는 요거트는 달아.
저희가 길거리 음식을 총 세 개 먹었었는데
뭐 뭐 먹었지?
달랏 피자 하나 먹었고요. 다코야키랑 케이크 비슷한 토스트를 먹었고 요거트까지 먹었는데 저희가 먹으면서 느낀 게 길거리 음식을 다 먹으면은 배가 엄청 부르진 않아요.
어, 네 개 먹었네.
그렇기 때문에 맛보고 싶은 것만 맛보고 저녁은 그냥 식당에서 드시는 걸 저희는 추천드릴게요.
요거트는 엄청 달아요. 그래서 기분 전환용으로 한번 하나 정도 먹어도 될 것 같아.
Best one 메뉴 하나씩 추천할까?
그래? 나는 요거트. <laughs> 어, 피자.
나는 달랏 피자. 피자를 드시고 깔끔하게 요거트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입가심으로. 오케이.
저희는 다시 숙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Go, go, go!
그리고 저희가 아까 야시장에 오면서 봤는데
<laughs> 아주 귀여운 모습을 목격했죠.
달랏이 어 약간 헌팅의 메카입니다.
<laughs> 여자 두 분이 앉아 계시는데 남자 두 분이 멀찍이에서 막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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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자 둘이 따라갔어요.
앞에 보이시는 계단도 약간 만남의 광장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뭐 우리는 언어만 좀 됐어도
언어만 됐어도 뭐.
삐 처리할 건데? <laughs>